예. 구글의 사업적 성공 전략, 좁은 시장을 공략하라라는 얘기를 해보죠. 최근에 구글이라든지 이런 최고 경영자들이 많이 말하는 사업의 성공의 열쇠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사자들이 두글거리는 시장보다는 자기가 나가서 왕노릇하는 시장을 점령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아주 젊었을 때에 어떤 영어 쪽으로 성인들 대상으로 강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노량진의 공무원 강의는 굉장히 많은 강사들과 굉장히 많은 경쟁자들이 덤비고 있습니다만, 저는 노량진에서 큰 돈을 벌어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우연한 기회에 신림동에서 뭐 공인노무사, 감정평가사 이런 제한된 시험을 보는 학생들을 가르칠 기회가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맨 처음에 좀 실망을 했죠. 아, 노량진에 가면 수험생 육십만이고 이거는 많아야 오천 명, 육천 명일 텐데, 야, 오천 명, 육천 명에서 일 등을 하니까 이 돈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압니다. 구글에서 이 시장 점령 전략, 바로 사자들이 두근대는 거지 말고 바로 뭡니까? 좁은 시장, 자기만의 독점을 구할 수 있는 시장을 개척해서 거기서 일 등을 하는 편이 훨씬 낫다라는 겁니다.